이번에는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지귀연 판사 때문에 윤석열이 또 석방된다, 이런 이야기가 또
응? 응. 틀리지 않지. 맞아.
그럴 수도 있다?
그럼 구속기간이 그게 지나면은 판결이 안 됐는데 구속기간만 계속 늘려놓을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석방된다는 그 얘기도 맞는 거지. 그러려고 지금 윤석열이가 재판에 안 나가는 거고, 또 지귀연이는 지귀연대로 재판을 연기도 추석 명절부터 해서 뭐 이것저것 막 이런 거를 하면서 연기를 하는 거잖아. 구속기간 만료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니까 다시 또 나오겠지. 그러면 뭐해? 또 들어가야 돼. 근데 요번엔 나오기는 힘들 거야.
아, 요번에 나오기 힘들다?
그런 설도 있겠지만 나오지 못해.
그러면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편이다?
당연하지. 그 녀석도 다 돼가.
지귀연 판사도?
거기도 다 돼가지. 정권이 바뀌어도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, 근데 아마 몰아치는 게 민주당이나 이재명 정부에서 몰아치는 게 그네들이 상상하는 이상일 거거든. 그러니까 지귀연이라는 친구도 줄 잘못 쓴 거지. 못 나와.
음.
관재가 너무 세게 걸려 있어서 다른 거라도 아마 분명히 못 나오게 될 거야. 난 그렇게 봐. 그리고 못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도 할 판이야. 얄밉잖아.